자, 권장 패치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Recommended patch라고 하는데요. 아, 권장 패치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시스템에서 권장하는 그런 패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꼭 해야 되는 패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앞전에 앞에서는 이제 저희가 아, 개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패치하는 것을 봤는데요. 그러한 패치들을 하나로 묶어서 어, 한꺼번에 이제 적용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가장 이제 하이라이트는 이제 커널 패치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우선은 이제 그 앞전에, 앞에서도 봤듯이 동일하게 이제 SunSolve 사이트에서 패치를 이제 업데이트 하시는 거고요. 어, 파일을 받아오시는 거고요. 혹은 뭐 이아이에스지디에서 받아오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recommend patch 부분에서 패치를 다운로드 받는다라고 되는데 저희는 이제 그 authorized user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권한이 있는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에, 자료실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압축을 해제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압축을 해제하는데 저희가 앞에서 이 타르 점 비지 투에 대해서 같이 봤었죠. 그래서 어, 십 여기 보시면 이제 엑스팔십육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 없으시면 이게 어, SPARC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엑스팔십육은 요 엑스팔십육이라고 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인텔 버전. 그래서 아, 비집투가 가장 압축률이 좋다고 했죠. 그래서 bzcat, 그 다음에 이제 파일명, 그 다음에 파이프 하신 다음에 tar xf 대시, 여기 대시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그랬죠? 요 앞에 있는 값을 인자로 받아라, 이런 의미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압축을 해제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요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플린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install underbar cluster라고 하는 이런 스크립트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install underbar cluster를 실행시키시게 되면 아, patch order라고 하는 파일이 있는데 그 order 파일을 참조해서 아, 여기 이제 에, 전체적으로 이제 에, 스크립트에 의해서 실행이 되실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작업이 끝나면 시스템을 리부팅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원래 그 권장사항은 single user mode에서 여러분들이 그 권장 패치를 하시는 게 말 그대로 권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데 대개는 이제 어, 좀 어, 패치의 속도 때문에 일단은 이제 모든 유저들을 다 로그아웃 시킨 다음에 서비스도 거의 다 내리고요. 그리고 나서 어, 패치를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작업이 끝나면 리부팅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아, 적용이 되죠. 그래서 현재 에, 커널 패치가 얼마인지를 확인하시는 명령어가 아, uname 에이라고 하는 명령어로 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에, 여기에 이제 바뀌었는지 uname 에이의 커널 패치 값이 바뀌었는지를 확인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패치 삭제하기가 나와 있는데요. 패치 삭제하기는 뭐 간단합니다. 그래서 패치가 적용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시고요. 뭐 예를 들어서 grep 아, 일사일오일칠 뭐 다시 십이까지 쓰셔도 되고 요거는 안 써도 되겠죠. 그래서 일사일오일칠이 설치가 됐는지를 확인하고, 아, 만약에 이게 필요가 없어졌다 라고 하실 때는 이제 patch rm. 근데 대개의 경우에는 이제 패치를 적용하고 나서 다시 또 지울 일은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권장 패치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은 어, 다운로드를 먼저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료실에서 다운로드를 먼저 받으시면 되겠고요. 어, 앞에서도 저희가 봤듯이 뭐 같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SunServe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SunServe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개별 패치를 받을 때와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나오죠. 자, 일반 계정으로 저희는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Patches and Updates라고 되어 있죠. 여기를 다시 한번 클릭을 하십니다. 자, Patches and Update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서 어, 쭉 내려보시게 되면은 어, 다운로드라고 하는 부분에 Patch Cluster and Patch Bundle Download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똑같이 Solaris Patch Clusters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 중에서 어, Recommend Patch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Alert Patch Cluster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정도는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래 보시게 되면은 버전별로 있다라고 했었고요. 뭐 스팍이시면은 스팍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엑스팔십육이니까 이 엑스팔십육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죠. 여기서 어, 앞전에서는 저희가 README 파일을 어, 다운로드를 한번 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요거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면 어, 여기 이제 user not authorized라고 나오죠. 원래 이제 유저가 authorize 되어 있으면 이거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제 권한이 있는 유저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자료실에서 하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미리 자료 받아놨기 때문에 C 밑에다가 받아놨기 때문에 이거를 서버로 올려놓고 그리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실행에 가셔서 어, 동일하게 이제 데이터를 업로드를 하시면 되겠죠.
C 밑에 아, dir 해야죠. 아, 자료, 자료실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게 되면 뭐 십 underbar 엑스팔십육 underbar recommended 점 tar 점 비지 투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를 이제 서버로 올려주시면 되겠죠. 뭐, 올리는 방법은 이제 에프티피로 하시면 되겠죠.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육십사 점 삼이었죠. root에 root로 들어가시고요. 저는 down에다가 이제 뭐 대개의 파일들은 전부 다 down으로 이제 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엘에스를 하시게 되면 뭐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썼던 파일들이 보이고 있죠. 자, binary 모드로 바꿔서 세팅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hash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모양이 보이겠죠. 그 다음에 mput 하시고요. 비지투였죠. 비지투. 그 다음에 Y 누르고 엔터 하시면 이렇게 이제 파일이 올라갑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 bye 하고 나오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서버에서는 씨디에서 down에 가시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파일이 업로드가 된 게 보이시죠? 자, 그런데 이제 약간의 좀 문제가 좀 하나 있죠. 여기서 지금 슬래시의 용량이 일 점 팔 기가 이렇게 남아 있는데, 요 슬래시 root 파일 시스템이죠. 예, root 파일 시스템에 제가 이제 칠 기가로 저 같은 경우에는 했는데 이게 조금 부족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 그래서 어, 하드를 하나 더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그 챕터 십사에 예, 챕터 십사 부분에 그 하드디스크 추가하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기로 하고요. 여기에서는 어, 제가 좀 더 간략하게 예, 바로 그냥 아, essential하게 간략하게만 정리해서 어, 추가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브이엠 부분에서 세팅 부분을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브이엠이라는 메뉴에 가서 세팅에 보시게 되면 여기 하드디스크 부분이 있죠. 여기서 그래서 저는 하나 더 추가했었는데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Add를 누르시게 되면 하드웨어 타입은 하드디스크로 하시고요. Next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Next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Create New Virtual Disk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아이디가 안 되고 이제 스카시가 되고 있죠. 여기서 스카시를 이렇게 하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SCSI 타입으로. 그 다음에 사이즈는 그냥 팔 기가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스크의 파일인데 이거는 뭐 기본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Finish를 눌러주시면 그럼 여기 이제 새로운 하드디스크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됐죠. 그리고 나서 오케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일단은 시스템에서 하드웨어를 추가한 것과 동일한 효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운영체제에서 솔라리스에서 이거를 인식시켜 줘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인식시켜주는 방법은 디브이에프에스 에이디엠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현재 상태가 여러분들은 아마 요거 하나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씨 제로 디 제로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을 건데 저는 하나 더 추가했기 때문에 여기서 컨트롤 D 하시면 나갑니다. 자, 여기에서 어, 디브이에프에스 에이디엠이라고 하시게 되면은 요거는 아, 추가된 장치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만약에 있으면 다시 추-, 장치를 추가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포맷이라고 한번 쳐보시면 이제 하나가 더 추가됐죠. 그래서 씨 투 티 원 디 제로라고 하는 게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 여기서 앞에서는 이 번이 없었죠. 여기서 지금 현재 요게 하나 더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D를 누르시면 빠져나가지시고요. 아, 빠져나가면 안 되죠. 자, 여기서는 이제 제가 이 번 디스크를 초기화를 일단 해야겠죠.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이 번 들어가시고요. 아, 자세한 부분은 뒤에서 십사 장에서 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번을 선택하고 들어가서 여러분들은 일 번이겠죠. 포맷 메뉴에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아, fdisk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아, 인텔 버전이기 때문에 우선 fdisk라고 하는 걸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fdisk에서 어, 전체를 전부 다 솔라리스로 추가, 어, 파티션 할 거냐라고 물어보죠. 여기서는 Y 누르고 엔터 하셔야 됩니다. 자, 이자, 아, 이게 이제 스파크하고 좀 다른 점인데요. 일단은 이 인텔 피씨 계열에서는 이 작업 fdisk를 꼭 해줘야 됩니다. 포맷에서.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아, 포맷 메뉴를 보시면 여기에 이제 파티션이라고 하는 게 있죠. 여기서 이 파티션이라고 하는 메뉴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티션이라고 하셔도 되고 P라고 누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티션 메뉴라고 하는 거에 들어가죠. 자, 여기에서 이제 현재 상태를 보시려면 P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스파크 버전하고 좀 다른 점이 이 팔 번하고 구 번 슬라이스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파티션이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건 무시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팔 번이 현재 슬라이스를 하나 쓰고 있습니다. 실린더를 하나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영 번은 이제 배제를 하시고요. 이 영 번에다가 이제 사이즈를 좀 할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전체를 그냥 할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영 번 지금 파트라고 되어 있죠. 영 번 파티션에 들어가셔서 아, 파티션 아이디는 그냥 엔터 하시고요. unassigned로. 그 다음에 partition permission flag도 그냥 더블유엠으로, 여기 writable, mountable의 약자인데 그냥 엔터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new start cylinder, 여기 실린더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 번을 일단 쓰고 있기 때문에 영 번을 쓰시면 안 됩니다. 스팍은 써도 되는데 일단 저희는 뭐 일 번 아니면 이 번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에, 여러분들 일 번 써도 되겠는데 뭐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를 다 쓰실 때는 여기서 달러 사인을 일단 주시면 끝까지 다 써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뒤에 십사 장에 자세하게 나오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라고 하죠. 원래 다 쓰려면 이렇게 프린트 하시면 되는데 P 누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번부터 달러 사인 주니까 사공구일까지 해서 어, 다 썼죠. 이제 이 번이라고 하는 부분은 요거는 그냥 아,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가 얼마 되는지를 일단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 번을 이제 쓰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영 번을 썼기 때문에 일 번부터 쓸 수 있는데 저희는 이 번 썼고요. 이 번부터 사공구일까지, 그러니까 사이즈는 칠 점 구구, 약 팔 기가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서 어, 저장하시려면 레이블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은 엘에이라고 레이블이라고 쳐주시면 저장할 거냐 물어보죠. 레이블 할 거냐 물어보는데 Y 누르고 엔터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파티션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가실 때는 큐 하시면 됩니다. 혹은 Q, 여기서도 큐 하시면 Q 하시면 되죠. 음, 이렇게 해서 빠져나갔죠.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번이 이제 됐고, 여기서는 그냥 바로 나가시려면 컨트롤 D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영 번 파티션을 저희가 이제 그 만들었고요. newfs라는 명령어로 파일 시스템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newfs rdsk. 지금은 그냥 써주십시오. 자, 여기서 dev rdsk까지 쓰시고요. 씨투 티원 디제로까지 썼죠. 그리고 저희가 에스제로라고 하는 걸로 어, 만든 겁니다. 영 번에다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 하고 엔터 하시고요. 어, Y 누르시면, 자, 이렇게 하시면 어, 유에프에스 파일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유에프에스 파일 시스템이. 그래서 팔 기가짜리 예, 하드를 하나 더 만들어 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음, mkdir 해서 down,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down 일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mount 하시고요. dev, 자, 위에서는 알디에스케이라고 쓰는데 아래에서는 디에스케이라고 씁니다. 씨투, 티원, 디제로, 에스제로. 여러분들은 뭐 씨투, 티제로, 디제로, 에스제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down, 뭐 저는 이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엔터 치시면 어, 에러가 없어야 되겠죠. df 마이너스 k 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은 이렇게 나오겠죠. mount dev dsk 씨투 티제로 디제로 에스제로라고 하셨겠죠. 그 다음에 down 일이라고 이렇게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 당연히 이제 mkdir down 일이 하셨겠죠. 그 다음에 엔터 치시면 아, mount가 되겠죠. 저는 미리 이렇게 해서 어, 받아놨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cd 슬래시 down에 가셔서 뭐 mv 하신 다음에 이 파일이 커서 이게 풀리면서 한 삼 기가 정도 이상 나오기 때문에 지금 파일 시스템이 풀이 찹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작업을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 파일을 이렇게 해서 down 일에다가 이렇게 카, move를 하시면 되겠죠. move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move를 해서 아, 하셨다고 가정을 하시고요. down 일에 가서 엘에스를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파일이 예, move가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파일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파일을 풀어주시는 방법, 음, bzcat 그 다음에 이제 파일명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파일명 해주시고요. 파이프 tar 마이너스 xvf 하셔도 되고 xf 하셔도 되고요. 뭐 풀리는 모습을 보시려면 xvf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그냥 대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러면 이제 아, recommended 점 tar 점 비지 투라고, 비지 투라고 하는 아, 요 패치 클러스터가 전부 다 아, 압축이 해제가 되면서 타르가 풀릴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압축이 풀리고 나면 이제 엘에스를 하시게 되면 어, 여기 이제 디렉토리가 하나 만들어지죠. 그래서 ten underbar 엑스 팔십육 recommended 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만들어지고요. 엘에스를 하시게 되면 아, 여기에 이제 patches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만들어지면서 여기 패치가 이제 에, 전부 다 풀렸을 거고요. patches라고 보시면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패치 아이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공이라고 하는 이제 에, 이게 어떤 패치인지를 확인하시려면 아, README 파일을 읽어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 install cluster라고 하는 이 스크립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에서 install cluster라고 하시게 되면은 실행 가능한 Korn shell 스크립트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install cluster를 보시게 되면 이제 그 스크립트라고 되어 있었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h 옵션을 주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사용 방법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맨 마지막에 대시 대시 passcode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스크립트를 실행시키려면은 passcode 부분이 이제 이 스크립트에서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이 passcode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이 README 파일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아, more로 한번 열어보시면요. more로 README를 열어보시면 뭐 이렇게 쭉 이제 스크립트에 대한 설명이 나오다가 여기서 passcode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여기서 passcode라는 부분이 있고 아, 이 아, 스크립트의 passcode는 에스 십 cluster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엘에스를 하시고요. 점 슬래시 install cluster 마이너스 마이너스 passcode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하고 엔터를 쳐주시면 자, 이제 setup이 나오죠. 자, 현재 어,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어, 총 패치는 이제 백육십이 개가 되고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패치가 요건데 skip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이제 적용이 됐기 때문에 skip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치가 아, 다 끝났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var, sadm, install의 데이터, 그 다음에 이제 뭐 recommend cluster, 뭐 shoot 해가지고 이제 뭐 로그가 나와 있죠. 그리고 verbose log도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 어, 뭐 혹시나 안 된 것들이 있으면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또 안 됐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please reboot the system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권장 패치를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리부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reboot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어, 제가 확인을 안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커널의 버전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uname a라고 하는 명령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시스템의 정보를 간략하게 보여주는데요. 이제 SunOS라고 되어 있고 뭐 호스트 이름, 그 다음에 이제 OS 버전. 자, 그 다음에 나온 부분이 이제 요 generic underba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 부분이 이제 커널 버전이 됩니다. 커널 버전이 일삼구오오육 다시 공팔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이제 요게 커널 버전이고 나중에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제 install cluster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 그 커널이 컴, 커널이 이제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 이제 요 넘버가 이제 아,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이제 뭐 아이 팔십육 피씨, 아이 삼팔육, 아이 팔십육 피씨 이거는 이제 CPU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따가 어, 시스템이 reboot돼서 올라오면 그때 이제 요 generic 버전, 요, 요 커널 버전을 아, 실제로 업데이트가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boot돼서 지금 현재 에, 부팅돼서 올라오고 있죠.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 터미널을 하나 열어주시고요. 음, 좀 이제 화면을 좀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커널 컴파일, 아, 커널의 업데이트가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아까 확인할 때는 이 숫자가 아, 여기서 일삼구오오육 다시 공팔이었는데 지금은 아, 일사일사일오 다시 십 이렇게 이제 커널 버전이 업데이트 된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권장 패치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한번 어, 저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패치 삭제하기 부분을 이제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패치 삭제하기 부분에서는 적용된 패치가 사용되지 않을 경우 삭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맨 처음 저희가 예제로 썼던 것이 일사일 오일칠 다시 일이라고 하는 그 패치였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거의 뭐 이제 패치를 저희가 삭제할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삭제할 일은 없지만 만약에 이제 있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 일사일 오일칠 다시 일이가 필요가 없다 라고 했을 경우에 patch rm 하시고요. 뒤에다가 아, 패치명 해주시면 됩니다. 아, 요거는 이제 로그 파일을 읽어서 패치를 지우는 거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고 필요 없어졌다 그러면은 이제 지워주시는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권장 패치 같은 것들이 이제 recommend 패치가 패치가 되게 되면은 이걸 다시 이제 저희가 backout이라고 하는데 backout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아, 신중하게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backout, 그러니까 backout을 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하나씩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패치가 현재 예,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patch add 마이너스 p 혹은 show rev 마이너스 p 하셔도 됩니다. 아, 일사일 오일칠이었죠. 일사일 오일칠이라는 패치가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아, 만약에 이제 이게 필요 없다 라고 하게 되면 아, 패치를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패치가 나왔죠. 여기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일사일 오일칠 다시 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필요가 없다 라고 하시게 되면 patch rm 하시고요. 일사일 오일칠 다시 일이까지 패치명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패치를 확인하고 어, 시스템에서 지워주는 이런 작업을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스크립트가 진행이 되고요. 마지막에 이제 패치가 정상적으로 끝났다라고 이렇게 예, 나올 겁니다.
자, 이제 스크립트가 전체적으로 다 어, 돌아서요. 어, 보시게 되면 마지막에 어, has been back out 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일사일 오일칠 다시 십이가 정상적으로 backout 됐다라고 이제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patch add -p pipe grep 일사일 오일칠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시면 어, 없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일사일 오일칠 다시 십이가 정상적으로 어, 지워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패치에 대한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